네, 안녕하세요. 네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, 박수! 어, 저, 저는 어, 엠넷 너의 목소리 보여에서 그 이 호선 미친 개로 나왔었던, 네, 저는 이규라라고 합니다. 만나서 반갑습니다. 어, 오늘 완전 날씨 좋은 것 같아요, 그죠? 좋은 날 우울한 노래 불러드려서 죄송합니다. 그렇지만 열심히 부를게요, 여러분.
이별을 극복하는 법이 궁금해. 인터넷 검색을 해봤더니 너무나 가슴에 와닿는 말, 아파할 기간을 전에 충분히 아파하는 말, 하루만 딱 하루만 아플 수 없어. 그 하루도 내겐 지옥과 같으니까 쉽게 잊고 또 사랑하는 저 연인들처럼 나도 그러고 싶어. 지우개로 널 지울 수만 있다면 백 번이고 모두 지우고 싶어. 내 가슴에 문신처럼 박힌 우리의 사랑이 아무리 해도 지워지지 않아. 버틸 수 있을 때까지 버텨. 맘처럼 쉽지는 않겠지만 버티다 도저히 죽을 것 같을 때 그때 한 번만 날 안아주겠니. 지우개로 널 지울 수만 있다면 백 번이고 모두 지우고 싶어. 내 가슴에 문신처럼 박힌 우리의 사랑이 아무리 해도 지워지지 않아. 지우개로 널 지울 수만 있다면 백 번이고 모두 지우고 싶어. 내 가슴에 문신처럼 박힌 우리의 사랑이 아무리 해도 지워지지 않아. 아무리 해도 지워지지 않아.
네, 감사합니다.
저희 이제 끝, 아, 네, 저희가 준비한 건 여기까지고요.